불로유를 5병을 가져왔어. 근데 그래서 상한 거 아닌가 그랬지. 나는 총재님 알다시피 여기 하늘궁하고 내가 저기 알잖아. 하나님 믿는 사람이고. 그래서 우리 허총재님하고 나하고 아주 막연하게 생각하잖아. 잘 되기를 내가 또 뭐해고. 그 불로유를 5병을 갖고 왔길래 이거 먹어도 괜찮을까? 그 처음에 먹었더니 설사가 하는 거야. 이거 이상하다. 잘못됐나 봐. 그러고서 또 먹었어. 에이, 죽게 아니면 살기도 하네. 이걸 먹었으니까. 근데 뭐 설사가 안 나요. 그런데 내가 성모병원에서 2년 전부터 전립선 약을 먹었어. 소변을 못 참아. 이상하게 오줌 외로운 여자들 요실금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약을 먹어도 소용없네?
증상은 뭐예요?
증상은 소변이 전립선이 이제 뭐다 보니까 소변을 못 참아요. 그냥 넣어두는 것 같지 않고 막 시원치를 않은 거야. 그 성모병원에서 2년 동안 약을 전립선에 대한 약을 먹었는데도 이거 발기가 안 돼. 그래서 야, 이상하다 그랬는데 설사를 하고 두 번에 먹으니까 그 다음에 먹으니까 설사를 안 해요. 그 다음에 소변을 보니까 폭포수처럼 터지는 거야. 이거 뭐지? 그 다음에 이렇게 했더니 회춘이 된 것처럼 아주 그냥 묵직해지게 되는 거야, 이름이. 이거 큰일 났네. 그러고 났더니 배가 아팠던 거 모든 게 싹 난 거예요.
아유.
싹 개운해. 예, 개운하고, 그래서 내가 불로유가 뭔가.
힘도 좀 나오고.
내가 우리 <laughs> 저 허총재님이 이거 뭐야, 이거 올인 테스트잖아. 근데 내가 일이 또 잘 풀리는 거예요. 허총재님 그때 만나고 갔잖아요. 잘 될 거라고.
그런 거 하고 났어요.
그러고 났는데 하나에 있던 게 매듭이 어저께 저녁 풀려버렸어. 이제 돈만 들어올 일만 남았어.
저거 줘봐.
네.
그래서 허총재님한테 이걸 와서 내가 간증을 해갖구나.
흰 거, 흰 거.
여기 하늘궁에 모이신 분들도 네.
그러니까 불로유가 이렇게 내 이름을 쓰면은 이렇게 이제 분리되는 거는 우유를 부었을 때, 우유를 안 부으면은 그냥 우유가 이렇게 주면 돼요. 그냥 우유가 그냥 이렇게 우유 상태로 있다. 그런데 이렇게 이런 딴 데다 옮겨 부어놓으면 분리가 이렇게 돼.
덩어리지.
그리고 요거는 이제 화장품으로 쓰고, 요거는 이제 뭐 국 같은 거 끓일 때 넣어서 애들 싫어하는 사람들 몰래 먹이는 거야.
홍 목사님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 그러니까 이것이 수천억 년 가도 요대로야. 그럼 이게 썩는 모습인가?
아니지.
안 썩지?
예.
그러니까 치즈가 아니야.
치즈가 되는 원리 같아. 아니?
치즈는 끓이면 녹아.
녹아?
이건 암만 끓여도 순두부처럼 그대로 있어. 그러니까 이건 엄청 사람들한테 순두부라고 속여가지고 먹이기가 좋아.
아니야, 나는 허청민님 만났잖아. 저기서부터 만나서 이렇게 와서 축복을 이제 와서 받는 것 같아.
예수라고 생각하는데 축복받은 사람은 안 받은 사람하고 한마디로 말해서 축복을 딱 받으면 예수와 동격이 됩니다.
아니, 오케이.
예수와 동격.
오케이.
저 사람은 언론인이야. 그러니까 완전히 깜짝 놀란 거죠. 그러니까 저 사람이 저렇게 좀 자기 거를 좀 나가게 해달래. 너무 신기하다고. 그래서 간증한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뭐 저런 언론인들도 깜짝 놀래. 뭐 그것만 있는 게 아니야. 높은 사람들 많은데 자기 얼굴 나가는 걸 또 꺼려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런 사람은 간증을 못 해요. 에? 상당히 많아.